이제 어떤 시기 때 내가 어떤 역할로 풀빅산을 줄지, 어떤 역할로 휴믹산을 줄지, 그리고 어떤 역할로 휴민을 줘야 될지까지 알게 되신 겁니다. 안녕하세요. 농사백단 조영욱입니다. 네, 이번 시간 풀빅산, 휴믹산 2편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 살짝만 복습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색상 같은 경우엔 진하면 진할수록 휴민에 가깝다, 연하면 연할수록 풀빅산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휴믹산은 그 중간색, 약간 갈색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색깔만 보시더라도 사실 내가 사용하는 게 풀빅산인지 휴믹산인지 휴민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약간 좀 차이가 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고분자 물질 그리고 분자량 이렇게 같이 엮어서 봤었죠. 분자량이 크면 클수록 고분자 물질에 가깝다. 그래서 분자량, 고분자 물질을 같이 엮어서 볼 수 있고요. 휴민으로 가면 갈수록 고분자 물질이고 분자량이 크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분자량이 작으면 사실 엽면시비나 관주시비 할 때 그리고 이런 효과들이 굉장히 좋다. 왜냐면 작은 물질들이 흡수가 조금 빠르니까요. 그래서 풀빅산이 아무래도 엽면시비라든지 이런 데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휴민 같은 경우가 만약에 물에 녹는다고 해도 너무 좀 분자량이 크기 때문에 2% 흡수되는 건 살짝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탄소량이랑 양이온 치환 용량에 대해서도 같이 엮어서 말씀드렸는데, 탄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약간 안정적인 물질이기 때문에 조금 오래가는 특징을 가진다, 완효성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탄소량이 적으면 적을수록 조금 더 속효적인 물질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양이온 치환 용량 같은 경우는 탄소량에 반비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탄소는 되게 안정적인 물질이고 양이온 치환 용량이 높으려면은 굉장히 작용기가 많아야 돼요. 어떤 친구하고 계속 반응을 하려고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데, 탄소 같은 경우가 많을 경우에는 이런 행동을 하는 친구가 좀 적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이온 치환 능력이 높은 친구는 풀빅산이고 휴민은 양이온 치환 능력이 조금 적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용해도 같은 경우에는 물에 잘 녹는 성질을 얘기하는데, 물에 잘 녹으면 녹을수록 엽면시비나 관주시비에 유리하겠죠. 그래서 풀빅산이 굉장히 유리하고, 휴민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엽면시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물에 녹지도 않는다, 관주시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물에 잘 녹지도 않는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고분자 물질하고 분자량인데, 고분자 물질이면 물질일수록 분자량이 크면 클수록 굉장히 엽면시비라든지 흡수가 굉장히 조금 어려워질 수 있다. 왜냐면 입자의 크기가 크니까 먹기가 힘든 거예요, 식물이. 입자의 크기가 작으면 식물이 먹기가 편합니다. 반면에 식물이 입자 크기가 크면 먹기가 힘들다. 요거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분자 물질일수록 입자의 크기가 크니까요. 엽면시비 할 때는 굉장히 불리할 수 있다. 저분자 물질이 흡수가 유리하다라고 하는 거 엽면시비 할 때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풀빅산하고요, 일부 휴믹산 요 정도 라인만 엽면 시비가 가능하다. 그리고 휴믹산 일부하고 휴민 같은 경우에는 엽면 시비보다는 토양으로 공급하는 게 효과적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다음은 탄소량인데요. 탄소량은 요 뒤에 나오는 양이온 치환 용량하고도 같이 볼 수 있는데 먼저 탄소량에 대해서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탄소량은 휴민 쪽으로 가면 갈수록 많습니다. 탄소량이 많다는 거는 활성작용기가 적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화학적 반응성이 적은 겁니다. 그래서 탄소량이 적고 작용기가 많으면 양분 흡수 및 공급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반응할 수 있고요. 탄소량이 많고 그 다음에 작용기가 적으면 뭐 이런 휴민이 되겠죠. 토양의 물리성 개선이라든지 장기적인 유기물 공급에 굉장히 유리한 공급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휴민 같은 경우가 퇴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퇴비 같은 경우가 즉각적으로 뭐 양분을 공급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퇴비 같은 경우에는 토양의 물리성을 개선하고 장기적인 유기물의 공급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효과는 탄소량이 적고 반응기가 많으면 유리하다. 그런 건 어떤 거냐? 바로 풀빅산이다. 그리고 휴믹산의 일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속효성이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휴믹산, 휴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완효성에 가까운 특징을 가진다 라고 이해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 빠른 양분 흡수 그리고 chelate 작용, 어떤 양분들을 막 끌고 다니는 걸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풀빅산은 그런 효과를 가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휴민 같은 경우에는 토양의 물리성 개선 및 유기물 공급에 굉장히 효과적이다. 퇴비의 역할하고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같은 결로 볼게요. 양이온 치환 용량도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양이온 치환 용량은요, 이런 활성 반응기, 이렇게 막 양분을 끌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활성 반응기가 많아서요. 이런 반응기가 많을수록 식물에 양분을 공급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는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양이온 치환 용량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휴민 같은 경우에는 양이온 치환 용량이 적은 대신에 이런 친구들은 조금 길게 완효적으로 양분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제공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용해도입니다. 용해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휴민에서 풀빅산으로 가면 갈수록 용해도가 높아진다. 따라서 풀빅산하고 휴믹산 일부는 물에 잘 녹지만 휴믹산 일부하고 휴민 같은 경우에는 물에 잘 녹지도 않는다. 그래서 풀빅산 휴민은 조금 물에 녹여서 사용하는 시비에 적합하지만 휴믹산 일부하고 휴민 같은 경우에는 토양으로 주시는 게 좋다. 따라서 풀빅산은 엽면 시비 관주에 최적화되어 있고 휴믹산 일부는 엽면 시비 관주 가능하다. 여기까지 되겠죠. 그리고 휴믹산 일부하고 휴민 같은 경우에는 토양 시비에 최적화되어 있는 물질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퇴비를 엽면 시비 하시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풀빅산하고 휴믹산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많은 제품들이 휴믹산, 풀빅산 많이 담겨 있는 제품도 있고 휴믹산만 담겨 있는 제품도 있고 그리고 풀빅산만 담겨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휴믹산, 풀빅산, 그러니까 휴민 물질을 사용할지언정 효과가 굉장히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이런 역할들을 한번 정리를 꼭 해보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휴믹산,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6가지 작용을 한다라고 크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휴믹산, 풀빅산은 양분 흡수를 증가시키는 역할도 하고요. 토양 내 미생물과 상호작용을 통해서요, 토양의 물리성과 화학성을 좀 개선할 수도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식물의 뿌리 생육을 촉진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환경 스트레스, 이거 저번 시간에 이제 저희 해조 추출물 할 때 들어봤던 거죠. 그리고 뿌리 생육을 촉진하는 것도 결이 비슷해요. 그리고 양분 흡수 증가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있네요. 광합성 효율 증가. 이것도 저희 해조 추출물 할 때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양이온 보유 능력 증가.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풀빅산, 휴믹산에 가까운 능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비슷한 역할들을 많이 합니다. 해조 추출물하고요. 그러면 어떤 물질이 어떤 역할을 조금 더 많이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분 흡수를 증가시키는 물질이 뭐냐라고 했을 때 휴믹, 풀빅 중에 휴믹산, 이 친구가 조금 더 양분 흡수를 증가시키는데 많은 역할을 하는데요. 휴믹산 같은 경우에는 질소나 황 이런 친구들을 흡수력을 강화시키는데 크게 도움을 줍니다. 휴믹산 같은 경우에는요, 요거 조금 어려운 설명이긴 한데 H 플러스 이온을 이제 밖으로 내보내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농도차가 발생을 하고 뿌리막에서 질산태 질소 수용체 발현이 촉진되면서 질산태 질소와 함께 흡수되는, 와, 어렵다, 그쵸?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휴믹산은 질소와 황 등의 양분의 흡수를 도와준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고요. 양분을 흡수하는 기작 같은 경우에는 사실 농도차를 발생시켜 가지고 이쪽에 농도를 막 진하게 만드는 거예요, 휴믹산이. 그러면 이쪽에 농도가 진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뿌리 안쪽은 살짝 낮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농도 차이 때문에 이 양분들이 빠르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 조금 여기까지 이해하시기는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양분 흡수를 돕는 거는 휴믹산이 조금 더 잘 돕는다 라고만 이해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토양의 미생물과 상호작용을 하는 거는 휴믹산, 풀빅산 둘 다 작용을 하게 됩니다. 휴믹산 같은 경우에는요, 양분 흡수를 직접적으로 돕기 때문에 뿌리 대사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요, 미생물에다가 탄소를 공급하는 데 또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물에도 잘 녹고 미생물이 분자량이 작기 때문에 또 잘 먹어요. 미생물도 이제 이런 비료 성분이나 탄소 성분을 먹어야 이제 크기 때문에 이런 풀빅산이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혼합 처리할 때는요, 엽면 시비나 관주 시비가 가능하다. 하지만 휴믹산의 품질에 따라서 입상으로 처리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 휴믹산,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 미생물과 상호작용이 가능하고 휴믹산 같은 경우에는 영양대사에 도움을 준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뿌리 생육 촉진하는 거. 아까 보셨던 것처럼 휴믹산은 뿌리 생육을 촉진한다는 게 양분을 흡수를 많이 시켜가지고 휴믹산은 뿌리 생육을 촉진한다고 하는 건데요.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요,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그냥 풀빅산은요, 이 자체로 세포막을 투과시켜가지고요, 직접적인 역할을 하는데 바로 유사 옥신 작용을 하는 겁니다. 이 풀빅산 자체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까 휴믹산 같은 경우에는 양분의 흡수를 증가시켜서 양분이 뿌리로 들어가면 그 뿌리로 들어간 양분이 역할을 해서 뿌리가 조금 잘 자랄 수 있는 역할이라고 했다고 하면요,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 요 물질 자체가 옥신 유사작용을 통해서 뿌리로 들어가게 되고, 뿌리로 들어간 이 유사 옥신이 역할을 해서 뿌리의 생육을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요, 사실 풀빅산을 사용하시는 게 뿌리 생육에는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요. 하지만 이제 휴믹산이 효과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겉으로 봤을 때, 그리고 더 단기적인 효과로 봤을 때 풀빅산이 조금 더 뿌리 생육의 효과가 좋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항산화 작용, 환경 스트레스에 대해서 내성을 갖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풀빅산하고 휴믹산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세포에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뭐 해독작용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풀빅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물질의 발현을 돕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휴믹산 같은 경우에는 와, 여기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여기에 냉해가 왔어, 여기에 가뭄이 왔어, 이렇게 알리는 좀 부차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환경 스트레스에 조금 더 영향을 많이 주는 건 해조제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광합성 효율을 증가시키는 거 어떤 게 더 잘하냐? 바로 풀빅산이 더 잘합니다. 광합성 효율 같은 경우에는요, 분자량이 좀 작아서 바로 흡수가 가능한 친구들이 조금 더 작용을 더 빨리 하게 되고요. 2% 흡수돼서 철, 마그네슘, 아연, 망간 등을 풀빅산이 이제 chelate 시켜버립니다. chelate 시켜가지고 세포로 이동도 훨씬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불용화도 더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철, 마그네슘, 아연, 망간 등이 들어가게 되면요, 세포의 광합성을 담당하는 클로로필 형성에 도움을 주게 되고, 그런 클로로필이 많아지면서 광합성 효율이 증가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엽록소 농도가 증가하니까 광합성이 증가한다고 이해해 주시는 게 편할 것 같고, 이 엽록소 농도를 증가시키는 이유는 철, 마그네슘, 아연, 망간 등이 2% 잘 이동해서 흡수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 철, 마그네슘, 망간, 아연 이런 거 전부 다 뭡니까? 네, 금속 양이온이죠. 양이온입니다. 양이온이기 때문에 아까 작용기가 많은 거, 막 건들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풀빅산이었죠. 그래서 풀빅산 같은 경우가 이런 작용기들이 많기 때문에 양이온을 chelate해서 그 chelate한 양이온이 2% 잘 흡수가 되고 불용화가 적게 되고, 그런 성분들 철, 마그네슘, 아연, 망간 등은 클로로필, 바로 엽록소의 합성에 굉장히 도움을 주게 되고, 그런 엽록소가 많아지니까 광합성이 증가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양이온 보유 능력 CEC라고 하는데요. 양이온 보유 능력은 토양에 비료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의 크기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비료를 막 준다고 해서 토양에 그냥 남아있는 게 아닙니다. 비료 같은 경우를 붙잡아 두고 있을 수 있는 흙의 힘, 그게 땅심이라고 하잖아요.
붙잡고 있는 힘을 늘려줄 수 있는 게 바로 양이온 보유 능력 CEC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요런 역할을 하는 거는 휴믹산과 휴민의 역할인데 조금 더 휴민의 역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퇴비 뿌리시는 이유도 결국에 휴민을 공급하는 거고, 이런 휴민을 공급해서 얻는 이점은 토양의 비료를 담을 그릇을 크게 만드는 역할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장기적인 토양에 유기물 축적을 하는 거는 휴민이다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휴민 같은 경우에는 퇴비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성분이다 라고 아까도 아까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기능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풀빅산, 휴믹산, 휴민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지만 풀빅산이 주로 하는 일은 뿌리 생육을 촉진하고요, 광합성 효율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휴믹산이 주로 하는 기능 같은 경우에는요, 양분의 흡수를 증가시키는 데 큰 영향을 끼칩니다. 양분을 잘 흡수시킬 수 있는 거, 그런 역할을 하는 건 휴믹산. 뿌리의 생육을 촉진할 수 있는 유사 옥신 작용을 하는 건 풀빅산. 그리고 광합성 효율 증가, 광합성을 효율 증가를 하기 위해서는 마그네슘, 철, 아연, 망간 등이 잎으로 잘 흡수돼야 되는데 그런 거를 잘 chelate 해가지고 불용 없이 잘 흡수되게 해서 잎에 엽록소를 많게 만들어가지고 광합성 효율을 늘린, 광합성의 양을 늘리는 풀빅산의 역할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휴민이 주로 하는 역할 같은 경우에는 양이온 보유 능력, 토양의 비료 담을 그릇, 비료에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능력을 늘려주는 거, 바로 휴민이 작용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휴믹산의 일부가 또 같은 역할을 한다 라고 이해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빅산하고 휴믹산이 같이 하는 거, 토양 내 미생물하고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항산화 작용, 해조 추출물이 조금 더 잘 할 수 있는 능력이지만 풀빅산, 휴믹산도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실 풀빅산하고 휴믹산 그리고 휴민을 다 정리한 거예요. 이제 어떤 시기 때 내가 어떤 역할로 풀빅산을 줄지, 어떤 역할로 휴믹산을 줄지, 그리고 어떤 역할로 휴민을 줘야 될지까지 알게 되신 겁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어떤 물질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시기에 휴믹산, 풀빅산, 휴민을 주는 게 효과적인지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